오늘 소개해드릴 작가님의 작품입니다. 누군지 짐작이 가시나요? 히토미에는 많은 작가님들이 활동 중입니다. 그중 오늘은 ABBB 작가님을 추천해드리고자 합니다. 이 작가님은 총 251개의 작품을 올리셨으며 그중 114개는 한국어로 되어 있습니다. 2015년 2월 1일 첫 작품을 시작으로 2024년 8월 23일 최근 작품까지 꾸준히 활동하고 계십니다. 아티스트 CG 이미지 셋, 동인지 세 가지 타입의 작품을 주로 업로드하시며 리그오브레전드의 잔나, 카타리나, 아리, 미스 포춘, 럭스 등 다양한 롤 캐릭터를 다룬 작품들도 많이 선보이고 있습니다. 또한 게임 캐릭터가 아닌 일반인을 다룬 연남사친, 친구미래 같은 작품들도 있습니다. 작품들의 그림체도 훌륭하며 대부분의 작품이 풀컬러로 제작되어 있어 더욱 추천드릴 만합니다. 마지막으로 ABBB 작품과 넘버 몇 개 남겨드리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제목 튜터 그레이스 넘버 1914162, 제목 It's Normal for Us to Have If You Lose Right 넘버 1951844, 제목 Summer Business Trip 넘버 1914162, 제목 Meal Delivery 넘버 2346607, 제목 Meal Delivery 온천편 1, 2 넘버 257만 9134, 260만 9527. 더 많은 작품들이 있지만 여기까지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부족하지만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또 돌아오겠습니다.